개 중에서 여섯 개예요?
열 개 중에.
아이고 이 사람아 내려가세요.
<laughs> 제 노래에 대해서 연구를 많이 하셨더라고요. 우리 좋아하는 순대, 뭐 그 그다음에 꼼장어 막 이런 거 차려놓고서는 어서 와. 많이 춥지? 이리 와서 앉아. 그 느낌이에요.
그거야 그거.
그 느낌.
오늘 누나가 쏜다. 어, 주현미 씨의 스승인 작곡가가 계세요. 정종택 선생님의 딸이에요. 백년이든 아시죠?
천년이든.
그 넘버 쓰리만 기억을 해주시고.
네. 또 있는데요.
뭐 있어요?
꽃비야인.
어, 그것도 있어.
또 있어요.
네.
아라지 아라지 아라지. 아, 이건 너무 같다.
그거는 한참 어렸을 때 불렀던 거니까.
<laughs> 이건 너무 같다.